주식 농부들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HLB 글로벌입니다. 종목 분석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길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HLB 글로벌은 이제 관련된 HLB 지주사 HLB 관련된 모멘텀 먼저 움직이죠. 간암 신약인 리보세라닙 관련된 모멘텀, 그리고 이제 리보세라닙과 이제 병용요법을 지금 활용하고 있는 게 중국 항서제약의 캄렐리주맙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관련된 모멘텀, 미국 FDA 관련된 모멘텀 A 주시하시고요. 이제 동사하고 직접적으로 관련된 내용 설명드렸습니다. HLB 글로벌은 파파덕이 세이브 칠드런과 가정 방문 교육 관련된 위탁 사업자로서 선정됐습니다. 그래서 향후 전문성과 신뢰성 강화를 통해서 성장 모멘텀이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고, 핵심 내용은 HLB 그룹 관련된 내용이 되겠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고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에 해시태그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HLB 글로벌 주가 보시면 최근에 이제 고점 많이 떨어졌죠. 많이 떨어졌던 배경은 그 그룹주 관련된 전반적으로 이제 중국 항서제약 캄렐리주맙과 동사 HLB 지주사인 HLB 관련된 간암 신약 관련된 리보세라닙 관련된 모멘텀이 계속 미국 FDA에서 이제 승인이 조금씩 계속 뭐라 해야 될까요? 계속 미끄러짐 타고 있죠. 물론 이제 거기 핵심은 중국과 미국 간의 관계 개선이 일단 핵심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아무래도 중국 항서제약이 끼어져 있다 보니까 이 모멘텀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계속 미국 FDA에서 계속 이제 뭐라 해야 될까요? 계속 이제 승인을 지금 안 되고 있는 상태죠. 그래서 향후 모멘텀도 있습니다. 물론 동사 같은 경우는 이런 모멘텀에 따라 갑자기 주가가 급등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아무래도 HLB 그룹주 같은 경우는 조금씩 강한 변동성이 나올 수 있는 위치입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안정적으로 투자하시는 성향보다는 전반적으로 high risk high return을 즐기시는 분, 변동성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괜찮은 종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좀 안정적으로 투자하실 분들은 다른 종목들도 있으니까 그런 종목을 참고하시고, 이 종목은 조금 변동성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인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고점에서 많이 떨어진 상태에서 최근에 바닥에서 상승과 눌림목이 반복되면서 현재 매물대를 돌파 직전입니다. 매물대가 돌파하면 강하게 상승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점 투자에 참고하시고, 기술적 분석은 조금 이따 말씀드리고 최근에 했던 수급 동향 먼저 말씀드렸습니다. 외국인 한 달 동안 2만 주를 팔았습니다. 최근에 전반적으로 외국인은 샀다 팔았다 트레이드였죠. 기관 한 달 동안 9만 7천 사고인데 금투 정도만 조금 강하게 입실 들어왔지만 나머지 기관에서는 거의 관심이 없습니다. 참고적으로 동사 같은 경우는 개인이 한 달 동안 94,000주를 팔았는데 역시 최근에 전반적으로 샀다 팔았다 트레이드했습니다. 기관은 거의 무시해도 되겠습니다. 개인이 팔 때는 외국인이 사고 개인이 살 때는 외국인이 팔면서 서로 주거니 받거니 하고 있는데 동사는 개인이 핸들하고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고, 개인의 평균 매수 단가는 2214원, 개인의 평균 매도 단가는 2220원입니다. 그래서 개인의 평균 매매 단가는 2200원대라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신용비율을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동사는 신용비율을 제로라 볼 수 있겠습니다. 전반적으로 이제 신용비율을 보는 이유는 단발적인 이슈에서 주가 급락 시 신용에 대한 담보 부족에서 반대 매매 물량에 대해 확인하는 건데 3%대까지는 양호하다, 안정적이다. 4%부터는 다소 부담스럽고 리스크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시가총액은 1,000억 원대 중소형주가 되겠습니다. 자, 최대주 지분율 현재 진양곤 회장이 5%대 지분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책임경영 확인 차원에서 중소형주는 최대주 지분율 30% 이상 돼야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그런 측면에서는 다소 지분율이 약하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실적 같은 경우는 매출액이 23년도에 790억 원대에서 작년에 980억 원대까지 증가되었지만은 여전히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이 적자 지속 중인 상태입니다. 자, 분기 실적 역시 아직까지는 적자 지속 중인 상태입니다. 자, 부채비율은 40%대, 유보율은 200%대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재무 상태가 되겠고요. EPS는 당기순이익, 지배주 순이익이 적자로서 마이너스라 보시면 되겠고, BPS는 1888원입니다. 자, 1900원 계산하면은 적정 주가 수준은 PBR 1배에서 2배 사이입니다. 그러니까 1900원부터 3800원대가 적정 주가 수준이란 거죠. 현재 2300원대 구간이기 때문에 PBR 1배하고 2배 사이에 있기 때문에 현재는 적정 주가 수준에 위치하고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 하지만 동사는 실적 valuation보다는 모멘텀에 따라 주가는 움직이는 중소형 바이오주라는 점 참고하시고, 관련된 모멘텀, 동사가 바이오 사업을 하고 있지 않지만 HLB 관련 사업이 HLB가 영향을 미치고 있기 때문에 그 모멘텀 A 주시하시기 바랍니다. 동사의 매출 구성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사 같은 경우는 이제 전반적으로 바이오 미디어 커머스 쪽에서 이제 67%, 식품 음료 쪽에서 23%, 나머지 기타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까 말씀드린 이제 교육 관련된 동사가 이제 운영하고 있는 파파덕이 세이브 칠드런 관련된 가정방문 교육 관련된 사업의 위탁 운영자로서 선정됐습니다. 모멘텀 A 주시고, 핵심 내용은 HLB의 리보세라닙 관련된 미국 FDA의 모멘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고요. 자본금 변동 내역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동사 같은 경우는 2025년도에 자, 올해 10차례 이상의 12전환이 있었습니다. 대략 40, 50, 60, 120, 150만 주, 150만 주 내외에 12전환 물량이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 아까 보셨던 것처럼 일반적인 재무상태라서 추가적인 유상증자 가능성은 일부 열렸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관계사 및 연결된 회사입니다. 관련된 이제 동사는 발효식품 제조 판매하는 자회사, 그리고 전문과학과 기술 서비스, 화장품 제조와 판매하는 자회사, 그리고 신체 관리 서비스와 영유아 방문 미술 교육, 패션 잡화 도소매, 화장품 제조 판매를 하고 있는 상당히 많은 자회사를 보유하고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기술적 분석입니다. 주가 많이 떨어졌던 배경 뭐라고 했죠? 아까 말씀드렸던 동사의 그룹사 HLB 관련된 리보세라닙이 중국 항서제약과 지금 현재 같이 병행으로 지금 하고 있는 상태인데, 현재 중국 항서제약 쪽에서 계속 이제 미끄럼을 타고 있습니다. 좀 계속 실패를 맛보면서 주가 조정 보였습니다. 향후에도 계속 추진을 할 것으로 예상됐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동사 같은 경우는 전반적으로 크게 변동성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이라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고요. 현재와 저항대하고 지지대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6%대 상승하면서 2320원에 마감된 상태네요. 자, 1차 저항대는 2,400원, 그 위에 2,600원, 2,900원, 3,200원, 3,700원, 4,000원, 4,300원, 4,500원 됐습니다. 4,500원부터는 투자자 심리가 흔들릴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5일선 대응하시면 되겠고요. 현재권 지지대 같은 경우는 지지대 2,200원, 그 밑에 2,000원과 1,800원, 1,700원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 저는 개인적으로 2,600원과 2,900원대를 목표가, 2,000원과 1,700원대를 저항대로 인식하고 있다는 점, 손절 라인으로 보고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매물대는 대략적으로 2,500원에서 이제 2,700원대 형성되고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모멘텀 말씀드리겠습니다. 동사 같은 경우는 이제 물론 HLB 관련된 그룹사다 보니까 전반적으로 리보세라닙 관련된 모멘텀이 가장 핵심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최근에 나왔던 이슈입니다. 12월 9일 나왔던 이슈네요. 파파덕이 세이브더칠드런 가정방문 교육 위탁 사업자로서 운영자로서 선정이 됐다. 모멘텀 참고하시고요. HLB 글로벌은 자사의 영유아 방문 교육 전문 브랜드인 파파덕이 국제 아동권리 비정부 기구인 NGO 기구인 세이브더칠드런에서 운영하고 있는 복합 위기 영유아 가정방문형 발달교육 사업에 동사가 위탁 운영자로서 선정이 됐습니다. 이런 최근 시범 운영에 들어갔으며, 해당 사업은 복합적인 위기 상황에서 처한 가정의 영유아를 대상으로 가정 방문형 발달교육과 전문교육 콘텐츠를 제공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아이들의 발달을 지원하고 교육 접근성을 높이는 데 주 목적이 있습니다. 이번 시범 운영은 내년 2월까지 서울, 경기, 인천, 대전, 대구, 충남, 구미 등 7개 지역에서 먼저 진행하고, 시범 운영이 종료된 후에는 전국 단위 사업 관계가 사업이 확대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위탁 운영자인 파파덕은 사업 대상 가정에 놀이 기반 발달 교육 콘텐츠를 제공하고 강사 관리 및 수업 운영 전반을 책임지게 됩니다. 파파덕은 신체, 생태, 감성, 촉감 등 네 가지 테마의 놀이 교육을 비롯해서 아동의 애착 증진과 감각 운동 능력과 자율성, 정서, 사회성, 공감 능력, 인지 발달 등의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프로그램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동 두뇌 발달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하며 국제 NGO 기구인 세이브 더 칠드런과의 협력을 통해서 파파덕의 전문성과 신뢰성이 더욱 강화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자, 종합진단 내용이 되겠습니다. HLB글로벌 오늘 2320원에 마감된 상태입니다. 수급조는 개인에 따라 최근에 샀다 팔았다 트레였습니다. 개인의 평균 매매 단가는 2200원대고요. 기본적 분석상으로는 현재 영업이익, 당기순이익, ROE가 모두 마이너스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종합 재무 상태는 일반적인 재무 상태라서 추가적인 유상증자 가능성은 일부 열렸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고요. 주요 모멘텀은 동사가 운영하고 있는 파파덕이 세이브 더 칠드런 관련된 가정방문 교육 사업자로서 위탁 운영자로서 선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향후 전문성과 신뢰성을 강화하는 데 모멘텀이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추세적으로는 차트형 61.2이기 때문에 관련 70까지는 약간의 여력이 있고요. 수급 추세도 65.1이기 때문에 관련 80까지는 충분히 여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상승 여력은 충분히 열려있다 보시면 되겠고, 목표가는 2,600원과 2,900원이고 제가 다른 장 때도 말씀드렸죠. 그 구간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손절 라인은 2,000원과 1,700원 되겠습니다. 오늘은 HLB글로벌 종목 진단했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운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